열왕기하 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구 절부터 십이 절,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더라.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의 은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그릇이나 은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더라. 그때에 아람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에 밀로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죽인, 죽인 신복은 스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어제 오후에 우리 주기도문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면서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라고 하는 그 기도와 관련된 말씀을 잠깐 묵상했는데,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글을 좀 거기 적어놨어요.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기도해야 된다. 왜 기도해야지요? 내 지혜, 내 힘으로 나의 어떤 것을 동원해서 우리가 시험을 이기거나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하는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비슷한 얘기지만 방심하면 안 된다. 우리가 무언가 처음에 할 때는 더 신경 쓰고 조심하고 하는 것 같은데, 내가 그것에 익숙해졌을 때, 그 다음에 사람이 뭔가 실수하게 되고 잘못하게 되고 뭐 일을 사고를 저지르게 되기도 하고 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방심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했고, 또 하나가 좋은 모범을 좀 따라서 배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시험과 역경을 이겨냈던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우리에게 있는데, 그들이 어떻게 그런 시험 가운데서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었는지를 보면 우리가 그걸 통해서 더 큰 교훈도 얻을 수 있고 지혜를 얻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 남왕국 또 북왕국의 왕들의 그 역사를 우리가 함께 읽고 있고 지금 열왕기서를 통해서 배우고 있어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교훈을 주시는지 우리가 더 잘 배우는 그런 지혜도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처음부터 악한 길을 걸어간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신실하게 그의 삶을 잘 살아가서 칭찬받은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시작은 참 좋고 잘한 것 같은데 마지막에는 그렇게 아름답지 못한 그런 결말을 맺는 사람도 등장을 해요.
나의 신앙의 모습, 과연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고 나는 나의 삶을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를 잘 살펴볼 수 있는 지혜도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요아스라고 하는 남왕국의 왕이 있는데 이 사람의 모습이 그랬어요. 초반에는 좀 잘하는 것 같았고 무언가도 이루는 것 같았고 그래서 칭찬받을 만한 모습을 보인 게 이 요아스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말로는 아름답지 못해요. 왜 그렇게 됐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또한 신앙의 교훈을 얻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난 토요일에 우리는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읽었어요. 요아스라는 사람이 즉위하게 되고 그리고 또한 그가 그의 삶의 시간 동안 잘했던 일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진행한 건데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여러분, 요아스라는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 구사일생으로 그의 목숨을 건졌던 사람이었어요. 그가 한 살 때, 돌박이 때 목숨을 잃을 뻔했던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다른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간신히 피신을 하게 되고 목숨을 건지게 되는 일이 있어요. 아달랴라고 하는 그러한 남유다의 여왕이 잠깐 통치한 때가 있었어요. 이 아달랴가 한 육 년 정도를 통치했던 여왕인데 그 아달랴는 사실 왕비였어요. 그의 남편이 요람, 여호람이라고도 쓰고 요람이라는 왕이었고 그 왕이 죽고 자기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됐어요. 그런데 잠깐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죽게 돼요. 자, 이렇게 남편도 죽고 자기 아들도 죽게 되자 이 아달리아라고 하는 여인이 자기가 정변을 일으켜요. 자기가 정권을 잡고 유다의 왕이 돼서 통치를 하게 되는데 그때 사람들을 죽였는데 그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했을 때 이 요아스라고 하는 이 사람, 이 사람이 한 살 된 아기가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해서 피신할 수 있었어요. 그 한 살박이 아이가 어디에 피신을 했냐? 오늘 말씀에서도 등장하는 여호야다라고 하는 이 제사장에게로 보내지게 되고 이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이 이 아이를 한 육 년 동안 잘 숨겨서 키우게 돼요.
그리고 이 요아스가 그, 어, 그 아달랴라고 하는 그 여인 다음에 유다 왕이 된 게 일곱 살 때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토요일에 읽은 말씀을 보면 이 요아스가 일곱 살에 왕위에 오르게 되고, 그러니까 일곱 살 어린 아이잖아요. 그래서 어린 아이가 어떻게 통치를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여호야다, 이 요아스를 잘 돌봐줬던 이 제사장이 뒤에서 이렇게 도움을 주고 우리가 섭정 비슷하게 그렇게 통치를 하던 시기를 겪게 됩니다. 자, 그렇게 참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부지했다가 그렇게도 왕이 됐던 이 요아스의 그런 업적, 혹은 그가 행했던 일에 대한 말씀을 오늘 우리는 함께 읽었습니다. 이 요아스가 했던 일 가운데 아주 중요하고 칭찬받는 일은 뭐냐면 여호와의 성전을 보수하고 수리한 거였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해야 될 상황이 되고, 그래서 그것을 진행하게 되는데, 그 일을 진행하는 게 좀 지체되고 안 됐던 일이 그것을 잘 다시 조정하고 또 자금을 어떻게 이렇게 운영하도록 이렇게 조정을 하고 하면서 성전 수리의 과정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일을 만들어간 게 오늘 말씀 구 절부터 십육 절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하지요. 여호야다, 이 일을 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 주관이 돼서 그 일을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감독을 하게 되는데, 여호야다가 궤를 가져다가 아, 제단 옆에 두게 돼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성전에 오는 헌금들을 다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으게 되면 그것을 봉해서 이 공사 감독관에게 또 전달을 하게 되고, 이 감독관은 그것을 일하는 일꾼들에게 또 임금으로 지불하게 되고, 또 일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가지고 가서 어떻게 하느냐, 또 필요한 재료들을 사게 되고, 그래서 어, 이 성전을 수리하는 과정에서 그 재정적인 측면에서 그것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조직하고 관리하고 진행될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그러한 모습을 여기에 보여줘요. 이 성전을 수리하는 일이 적은 금액이 들었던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금액이 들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음, 이게 드려진 헌금은 이 성전 수리에만 쓸 수 있게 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 성전에서 쓰는 어떤 그릇들이라든지 용기들이라든지 그러한 것을 구비하는 데는 쓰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철저하게 이것이 자금이 잘 운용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하고, 그래서 적절하게 예산이 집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서 성전 수리의 과정이 어려움 없이 무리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 하는 이야기를 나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보면 또한 이런 말씀이 나와요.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그 돈을 맡아서 관리하던 사람들과 회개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요새식으로 하면 회개 감사를 안 했다는 거예요. 왜 감사를 안 하고 그랬느냐? 그 다음에 말씀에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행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 성전 수리가 잘 진행될 수 있었던 것은 이 특별히 제사장 여호야다를 중심으로 해서 그 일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기도 하고, 뿐만 아니라 그 일을 맡은 사람들의 태도와 그 일에 임하는 모습이 성실하고 또 돈에 있어서 정직하게 행했기 때문에 이 일이 어려움 없이 진행될 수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떤 모습을 하는지도 좀 생각해 보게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정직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고 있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내가 그러한 마음과 태도로 감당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신뢰할 만한 사람, 하나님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 바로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 그런 일이 있었던 다음에 이제 이 요아스라는 왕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서 그에 대해서 우리 열왕기 하에서는 하나의 사건만 우리에게 전해요. 당시에 있었던 하나의 정치적인 그런 하나의 사건을 전하게 되는데, 우리가 역대기서를 읽어보면 이 요아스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왕 때에 있었던 잘못된 모습들을 몇 가지를 또 언급하는 말씀이 나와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디 정치적인 측면에서 이야기를 했다면, 역대기에서는 특별히 신앙적인 측면에서 이 요아스 때 잘못했던 일을 언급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십, 아니, 구 절에 보면 여호야다라고 하는 이 제사장이 언급이 되잖아요.
이 사람은 이 요아스 왕에게 아버지와 같은 역할을 했던 사람이고, 그를 어린 때 돌봐주고 지켜줬던 사람이고, 그가 왕위에서 그 왕의 그 일을 수행할 때 힘이 되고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버팀목이 되줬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 여호야다가, 이 제사장이 죽은 다음에 이 요아스가 잘못된 길로 더 빨리 달려가게 돼요. 그래서 우리 열왕기하 십이 장 우리 삼 절에도 잠깐 언급됐는데, 이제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향하는 일들이 계속되게 되고, 그리고 역대기서에 보면 이 요아스 왕 때 또 우상을 숭배하는 일이 있게 되기도 하고, 또 선지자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반발하고 책망을 하는데 이 요아스 왕이 그 말을 듣지도 않아요. 그때 특별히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이 여호야다라고 하는 그 제사장, 그 사람이 죽고 이제 그의 아들 스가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왕을 찾아와서 왕에게 잘못된 모습과 신앙적인 모습을 질타를 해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아버지 때 그렇게 왕으로 어렵게 세우고 그래서 왕으로서 일을 잘 행할 수 있도록 도왔던 사람이 이렇게 신앙적으로 잘못된 길을 걸어가니까 그 아들이 얼마나 안타까워서 그에게 질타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돼요. 그때 어떻게 하느냐? 이 요아스가 그 스가랴를 돌로 쳐서 죽이게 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적으로도 타락한 모습이 역대기서에 등장을 해요. 그리고 또한 그가 정치적인 측면에서는 어떠한 오류를 범했는지가 오늘 말씀 십칠 절 이하에 등장하게 됩니다. 자, 이때 아람이라고 하는 시리아, 수리아의 왕 하사엘 계속 등장했지요. 예후 때도 등장을 했고, 그 전에 그, 어, 우리 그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도 등장했던 이 하사엘이라고 하는 이 아람의 왕이 예루살렘 남유다를 쳐들어오려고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남유다 예루살렘을 쳐들어오기 위해서 먼저 어디에 교두보를 마련하냐 하면, 오늘 말씀에 보면 가드라는 지역을 먼저 점령을 하게 돼요. 여러분, 이 가드는 이스라엘 옆에 있는 블레셋에 속한 지역이에요. 이 가드, 블레셋에 속한 이 가드라는 지역을 먼저 차지한 다음에 그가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공격해 들어오려고 시도를 할 때 이 요아스 왕이 어떤 태도와 모습을 보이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 십팔 절 이하에 그가 이렇게 하죠. 그가 그의 앞선 왕들로부터 모아왔던 성물, 그다음에 또 이렇게 금은 보화 이런 것들을 가져다가 그 하사엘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공물을 보내서 그걸 받은 하사엘이 이제 철수하게 되죠. 뭐 세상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가진 물질을 통해서 나에게 처한 어려움을 극복했다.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신앙적인 관점에서 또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것은 합당한 모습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문제를 만나고 삶의 어려움에 처할 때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내가 그 일을 해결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어요. 이 사람이 택한 방법은 물질을 갖고 어려움을 벗어나는 일이었어요. 어찌 보면 그것이 세상적으로 지혜롭고 아마 간편한, 가장 간단한 방법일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는 이 말씀에 보면 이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았다는 증거가 하나도 없어요. 여호와 앞에 서고 눈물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다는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가 할 수 있는 세상적인 방법, 세상적인 지혜 머리를 써서 그 당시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자기 선대부터 모아왔던 그 보물, 또 성전에 있는 보물까지, 왕궁에 있는 그 곳간에 있는 거든지 그 창고에 있고 또 성전에 있는 보물들을 갖다 바쳐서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 시도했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어떻게 그의 삶을 끝내게 되느냐. 마지막의 모습이 이렇게 등장을 해요. 이십 절 이하에 보면 그의 신복들이 그를 죽여버려요. 그가 믿고 신뢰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버림받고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여러분, 아, 우리가 뭔가를 잘 시작하는 것도 중요해요. 시작해서 뭔가를 또 성취해가는 과정도 중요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변함없이 신실해야 돼요. 변함없이 하나님 앞 바라봐야 되고, 변함없이 여호와를 의지해야 되고, 변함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야 돼요. 여호야다라고 하는 든든한 후원자가 있을 때는 그의 교훈을 받으면서 정직하게 행했던 이 요아스라고 하는 그 남왕국의 왕, 그가 일곱 살에 즉위했으니까 그의 통치의 기간이 짧지 않아요. 길어요. 사십 년 가까이 통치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의 마지막이 아름답지 못했다는 거예요.
내 모습은 과연 하나님에 대해서 어떠한 모습을 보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이 믿고 신뢰할 만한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어렵고 힘들수록, 내가 감당하기 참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만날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고요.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요. 여호와 이름을 불러야 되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과거에 내가 잘했던 것이 혹시 내가 지금 잘못하고 내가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그것까지도 다 사라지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신실하게 끝까지 충성을 다하는 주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더 기도하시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능력으로 채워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아스라고 하는 남유다의 왕, 사십 년 가까이 통치했던 왕인데 그가 어린 시절에 즉위하게 되고 여호야다라고 하는 좋은 제사장 아래서 그가 교훈을 받을 때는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도 잘 감당하는 삶을 살다가 여호야다가 세상을 떠난 이후에 그의 삶이 하나님 앞에 신앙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날에 잘한 일에만 갇혀 있어서 현재의 잘못된 것들 우리가 간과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지혜 주시기를 원하고, 또한 지난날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행했다면 지금도 또한 장래에도 하나님 앞에 늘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대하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시작도 겸손하고 진실하게, 그리고 마지막 마침의 순간까지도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진실하고 성실하게 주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요아스의 모습을 보면서 과연 나는 나에게 시련이 찾아올 때, 어려움이 찾아올 때 나는 과연 어떤 모습을 어떻게 그것을 이겨내려고 하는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지혜도 우리에게 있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어려울 때 주를 찾아야 되는데 찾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먼저 세상적인 방법, 먼저 세상의 길, 먼저 편안한 그러한 세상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그것을 벗어나고자 하는 어리석음을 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어렵고 시련의 때일수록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먼저 구하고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하늘의 능력을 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귀한 감사의 예물이 있습니다. 조향지 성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니 주님 받아 주옵시고, 드려지는 기도의 제목 위에 하나님의 응답과 도움의 손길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주님의 교회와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특별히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연약한 영혼들, 아파하며 괴로워하는 영혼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저들을 능력의 손으로 이끌어 주시고 주님의 따뜻한 품에 안아주시고 하나님 저들에게 힘과 위로와 능력과 소망을 더하여 주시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은혜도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가까이 하심을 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더 주를 찾게 하시고 더 주를 의지하게 하시고 더 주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정중히 쓰임받게 하시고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